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GTX 1660 Ti와 RTX 2060 영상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했어요. 1660 Ti가 30만원 초반대에 출시됐는데 제가 성능이 비슷하다고 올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만큼 오버클럭을 했는데도 2060을 따라잡는다, 즉 10만원 정도의 제품을 따라잡는 것은 뭐 오버클럭을 즐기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왜 이걸 또 찍었냐, 1660 Ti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보통 제가 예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들을 보시면은 그 그래픽카드 2060이 출시됐을 때 어디서 구입을 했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11번가에서 구입했죠? 11번가에 1660 Ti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자, 1660 Ti라고 검색을 하면 여러 제품이 나오는데요. 이 제품들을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칭 특가 링크가 따로 있네요. 런칭 특가 링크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가지 제품이 나와 있죠. 과연 어떤 걸 골라야 될지. 일단 발열 측면에서는 뭐 다른 여러 유튜버 분들이, 저보다 높으신 분들이 리뷰를 한 결과 60도 초반, 뭐 50도 제품도 있다고 하더군요. 그렇기 때문에 2070, 2080에 비해서는 훨씬 내려갔고 뭐 전세대에 비해서도 발열이 많이 좋아졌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게 뭐냐, 일단 요거죠. GTX 1660TI Storm Dual EMTEC 제품이죠. 36만 9천원에 여기 옆에 LED로 나고 요건데, 가격이 좀 그나마 저렴한 게 여기 보이면은 아이노 3D 34만 5천원인데, 이 아이노 3D가 요번 라인업, 즉 2000번대하고 1600번대 라인업에서 팬이 좀 작아요. 그래서 약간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에브가, 이 에브가의 1660TI 같은 경우는 전작인 1060에서 one fan임에도 불구하고 two fan 제품의 성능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엄청나게 발열 잡는 성능이 좋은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에브가의 그 AS 기대하지 않고 뭐 EMTEC도 충분히 AS 좋으니 차라리 저라면은 요걸로 가고 싶네요. 자, 넘어갈게요. 그 밑에 보시면은 MSI 라인업이 나오죠. MSI의 여기 지금 1660 Ti인데 요거는 MSI 그 게이밍 X, 그 다음에 여기는 아머 벤투스, 이렇게 가격이 2,000원 정도 차이가 나게 돼 있는데, 게이밍 X는 옆에 RGB가 나오죠. 이게 2060이랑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거의 동일한 게 아니라 똑같대요. 지금 여기 RGB가 반짝거리죠. 요 감성, 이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40만 9천원이면은 조금만 더 주면 2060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감성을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로 가세요. 그 외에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뭐 그다지 가성비가 좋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요 라인업대에서는. 그리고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요 두 라인업, 얘네들은 얘가 2060을 기반으로 한 제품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AS를 받으셔야 될 상황이 꼭 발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금 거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게인워드 1팬 제품 차라리 에브가 가세요. 1팬 제품 정말로 사고 싶다면 게인워드는 CS예요. 자, 그리고 컬러풀 두 가지가 있는데 컬러풀이 웨이코스라서 AS가 좀 별로라고 하는 편인데 제가 받아본 웨이코스 AS는 CS보단 좋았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CS도 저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36만 9천원에 3팬 제품이에요. 3팬. 자, 1660 지금 보시면은 거의 저렴한 제품 중에서는 유일한 3팬 제품인데 요걸로 3팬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다? AS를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 펠릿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EM텍이랑 동일해요. EM텍, 펠릿, 게인워드가 전부 펠릿의 OEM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7만 9천원의 값어치가 없어요. 그래서 EM텍의 36만 9천원 제품으로 가세요. 기가바이트는 그냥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조텍인데 이 조텍이 제일 아까워요. 제가 맨 처음 올렸던 영상이죠. 그 영상에 나왔던 이 조텍인데 33만 9천원이에요. 가장 가성비 좋게 나왔습니다. AS의 4대장이라고 있는 회사가 몇 가지가 있어요. 조텍, 갤럭시, EM텍, ST컴. 제가 생각하는 회사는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이 네 가지 중에서도 조텍이 상당히 좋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식이 상당히 안 좋아졌는데 서비스센터 이전 고객에 대한 좋은 마인드를 다시 바꿔가지고 상당히 괜찮아진 회사인데 이걸 구입하셨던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아무거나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할인율 같은 게 안 나와 있죠. 할인이 안 된 순정 가격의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순정 가격의 제품은 문상신공을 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문상신공, 즉 문화상품권을 질러서 구입을 하시게 된다면은 지금 문화상품권 35만원 정도 구입했을 때 8%라고 칩시다. 이 제품에 30만원 정도의 8%, 즉 24,000원 정도를 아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괜찮다고 제가 추천드렸던 요 EM텍 제품을 구입할 경우에는 대략 34만 5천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한 거겠죠. 34만 5천원이면 저는 오버클럭을 해보시는 분들, 즉 오버클럭 좀 땡기고 45만원 정도는 없다시는 분들은 35만원 정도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늘 1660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1660ti가 30만원대에서는 자리매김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이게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억지긴 한데 이게 42만원이래요. 초기 출시가가. 근데 거기서 할인한 게 36만 9천원이란 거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37만원, 38만원에서 할인해서 35만원 정도였으면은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문상신공을 하지 않는다면은 차라리 2060을 문상신공을 해서 그때 2060 출시했을 때 42만원 정도의 문상신공의 쿠폰까지 있어서 39만원 정도에 구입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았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평은 이 가격대에서 좀 더 내려가서 30만원 초반대까지 내려간다면 정말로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다. 다만 초기 출시가가 RTX 2060의 초기 출시가에 비해선 상당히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거 말고 조금 더 할인하고 있는 제품이 여기 몇 가지가 있으니 요것도 참고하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도 증정한다고 하죠. 그 게임이 뭐였죠? 뭔가 있었어요. 배틀필드 5랑 뭐 하나 더 있었는데, 여튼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이 특가는 26일까지라고 합니다. 맨유 경기나 보러 가겠습니다. 정말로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